네, 여러분 드디어 LG트윈스 이십구 년 만에 정규리그 우승 확정 지었습니다. 하, 정말 정말 그동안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제가 이천이 년부터 야구를 봤는데 아, 첫 해에 한국 시리즈를 갔지만 정말 암흑기 때는 제가 초등학교 때인데 어디 가서 LG트윈스 팬이라고 하기에도 정말 예, 부끄럽고 그 당시에는 정말 너무나도 이 힘든 시간들을 버텨왔는데 드디어 정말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옵니다. LG트윈스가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 지었고요. 네, 드디어 다시 일 위의 자리에 이제는 누구의 방해 없이 올 시즌 정규리그를 마치게 되었습니다. 정말 선수들 너무 고맙고 코칭 스태프분들도 그동안의 한을 풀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정말 이제는 한국 시리즈만 남았는데 일단은 네, 정규 시즌 남은 경기들 즐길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정말 저와 함께 그동안 우리가 눈앞의 목표를 두고도 실패했던 그런 시즌들 다 같이 보시고 또 올 시즌에도 정말 위기가 많았습니다만 또 일 위 자리를 놓치지 않으면서 오늘 또 마음 편하게 연휴의 끝날에, 어, 우승을 확정을 짓게 되었습니다. 너무 벅차오르는 순간이었고요. 하, 정말 뭐 남의 팀 경기고 하지만 네, 그래도 오늘 좀 편하게 확정 지-, 지었으면 네, 날짜가 마련했을 때 저는 솔직히 말하면 내일 사직 갈 예정이었거든요. 네, 근데 그렇게 안 가도 기분이 좋습니다. 취소 수수료 내도 우승값이라 생각하고 너무 기분이 좋고 네, 이렇게 연휴 마지막에 여러분과 함께 웃을 수 있어서 네, 너무나 울컥하면서도 <laughs> 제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LG트윈스가 이십구 년 만에 정규리그 우승 확정 지었다는 이야기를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. 자, 오늘은 휴식일이었고요. 엔씨와 케이티가 모두 패배하면서 정규리그 우승 매직 넘버가 최종적으로 소멸이 됐습니다. 이천이십삼 시즌 페넌트레이스 우승팀은 LG트윈스였고요. 천구백구십 년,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에 이십구 년 만에 페넌트레이스 세 번째 우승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한국 시리즈에 직행하면서 이천이 년 이 LG트윈스를 처음으로 응원하던 꼬맹이가 이렇게 자라서 유튜브를 하고 있고 이 기간 사이에 한국 시리즈를 한 번도 못 갔는데 비로소 이십일 년 만에 한국 시리즈 무대에 복귀를 하였습니다. 아, 정말 벅차오르는 그 순간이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함께 있을 때 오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참 우리가 그동안 네, 우승 문턱에서 눈앞에, 어, 목표를 두고도 물러선 적이 많았고 정규리그 우승도 최종일에, 어, 삼 위가 된 적도 좀 있었고 그런 기간들이 있었는데 참 이런 어려움들을 선수들도 끊어냈고 또 우리 팬 여러분들도 끊어내는, 예, 응어리가 풀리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엘지 트윈스의 페넌트레이스 세 번째 우승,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 일 바로 오늘 확정 짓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엘지 트윈스가 우승을 확정 짓게 되었는데요. 어, 염경엽 감독, 엘지 트윈스 정규리그 우승을 이끈 유지현, 유중일, 김기태, 양상문, 이순철, 김성근, 천보성 감독도 하지 못한 이 엘지 트윈스의 정규리그 우승을 이끈 세 번째 감독이 되겠습니다. 백인천, 이광환, 염경엽 이 세 명의 감독만 정규리그 우승을 맛본 감독이 되겠고요. 오지환 주장, 이병규, 박용택도 해보지 못한 정규리그 우승 주장이 되었습니다. 오지환 선수가 또 참 암흑기 때와 함께한 우리 선수라서 더 좀 기억에 남는 것 같고, 제가 또 박용택 선수, 이병규 선수 은퇴하는 모습을 보면서 오지환 선수는 한번 또, 네, 한국 시리즈 무대도 경험하고 또 정규리그 우승도 확정 한번 해보고 요런 거를 좀 바랬는데, 아, 오지환 선수가 정말 뭐 올해 부상도 있었습니다만 선수들을 잘 이끌면서 엘지 트윈스 정규리그 우승하는 데 성공을 했고, 엘지 트윈스 선수단 중에 정규리그 우승을 일 군 멤버 중에 경험해본 선수는 박해민, 김진성, 허도환 선수밖에 없습니다. 김현수 선수도 사실은 이 이천십오 년 두산이 한국 시리즈 우승할 때 정규리그 일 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정규리그 우승은 처음으로 경험을 해보고, 참 여러 선수들이 제가, 어, 후속 영상으로 이제 우리 선수들 칭찬도 하고 또 감독님 칭찬도 하고 요런 영상들이 나갈 거예요. 예, 그래서 정말 모든 선수들 고생 안 한 선수가 없습니다. 다 같이 만들어낸 우승이고요. 엘지 트윈스라는 팀에 입단해서 정말 처음부터 고생한 선수들도 있고, 또 외부 영입으로 엘지에 와서 정말 이 다른 팀에서 배운 노하우들을 바탕으로 우리 선수단에 더 힘을 모아준 선수들이 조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, 또 염경엽 감독은 이전 구단에서의 실패를 바탕으로 본인이 미국 연수를 가서 깨닫고 엘지 트윈스에 와서는 우승을 만들었다는 게 정말 모든 게 다 잘 이루어진 그런 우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항저우에서 고생하고 있는 또 문보경, 정우영, 고우석 세 선수도 오늘 하루만큼은 정말 우승 멤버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또, 어, 기쁨을 만끽했으면 좋겠고요. 또 좋은 소식 가지고 오고, 또 우리 선수들 정말 사직에서 이 경기를 봤겠지만 정말 기뻐하고 이제 남은 경기를 좀 더 부담 없이 부상 조심하면서 경기에 나서고 이제 한국 시리즈를 향해서 달려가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수단, 코칭 스태프, 또, 또 안팎으로 물심양면 지원해주시는 프런트, 전력분석팀 너무나 고생 많았고요. 모든 구성원분들의 노력이 모여서, 어, 세 번째 정규리그 우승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팬 여러분, 이십구 년 동안 기다리신 분들도 있고 저처럼 이십 년간 기다리신 분들도 있고 또 엘지 트윈스의 야구에 빠져서 어 최근에 이제 우승 문턱에서 아깝게 좌절되실 때 들어오신 팬분들도 모두 마음은 똑같습니다. 정말 너무나 축하드리고 이제 어디 가서 어, 올 시즌 우승팀 엘지 트윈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정규리그 일 위를 확정 지우고 정말 우리도 정규리그 일 위란 걸 한번 해보는 순간이 오네요. 이 순간을 위해서 기다리신 많은 팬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, 여러분들이 팀 세탁 안 하고 엘지 트윈스를 끝까지 응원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 지을 수 있었습니다. 이제는 남은 목표는 하나입니다. 한국 시리즈 우승을 향해서 달려가야 하는데요. 우승까지 또 많은, 어, 기간들이 남아있고 그동안 잘 준비를 해야 되고 정규 시즌에 하던 대로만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정규리그 일 위 팀이 한국 시리즈 우승할 확률 매우 높고요. 그래서 팬 여러분들 오늘은 정규리그 우승을 만끽하시고 이제부터 한국 시리즈라는 무대에, 어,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국 시리즈까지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준비 과정들, 그리고 또 남은 경기들도 있잖아요. 남은 경기들을 어떻게 치르느냐도 중요하기 때문에, 어, 사전 작업이라 생각을 하고 또 한국 시리즈에서도 이제 최종 엔딩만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한국 시리즈 엔딩도 해피 엔딩으로 가기를 기원하면서 정말 정규리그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어, 계속해서 남은 정규리그 한국 시리즈도 양사장의 트윈스볼 채널과 함께 해주시면 되고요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주시고 또 구독자 많은 분들과 함께 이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의 방송의 마지막은 정규리그 우승이 다른 팀 경기들에 의해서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우승콜, 아니, 정규리그 우승콜이거든요. 어, 한번 또 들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 신바람을 지나 수십 년의 암흑기를 버티고 세 명의 레전드를 떠나보내고서야 이십구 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천이십삼 정규리그 우승팀 엘지 트윈스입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이제는 한국 시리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승리의 함성을 다같이 외쳐라. 엘지의 승리를 위하여. 승리의 함성을 다같이 외쳐라. 엘지의 승리를 위하여.